SK하이닉스가 장 초반 팔 퍼센트 넘게 급등하며 구십일만 원을 터치 오십이 주 신고가를 새로 썼습니다. 주가가 연일 고공행진하자 이천이십일 년 이만 원대 매수에 지금까지 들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배우 전원주의 장기 투자 스토리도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십구 일 장 초반 SK하이닉스는 한때 구십일만 원을 찍으며 신고가를 갈아치웠습니다. 이후에도 강세 흐름이 이어지며 시장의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다시 소환된 인물이 배우 전원주입니다. 전원주는 티비엔 예능에서 이천십일 년 이만 원대에 SK하이닉스 주식을 매수해 지금까지 보유 중인 것으로 밝힌 바가 있는데요. 이만 원대에 산 주식을 팔지 않고 들고 갔다라는 원칙 투자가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주가 급등 배경으로는 실적과 에이아이 메모리가 꼽힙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확대 속에서 고대역폭 메모리 등 고부가 제품 중심의 업황 기대가 커졌고 증권가도 목표 주가를 잇따라 올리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에스케이증권은 SK하이닉스 목표 주가를 백오십만 원으로 상향하며 메모리 업황이 기존 예상보다 강력하다는 취지로 평가했습니다. 케이비증권도 목표 주가를 백이십만 원으로 올리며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실적 전망치를 제시했습니다. 다만 주가가 단기간에 크게 오른 만큼 시장에서는 기대가 선 반영되는 구간에 대한 경계심도 크게 커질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HBM 공급 능력과 가격 흐름 그리고 에이아이 투자 사이클이 실제 실적으로 얼마나 이어지는지가 핵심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정리하면 SK하이닉스는 에이아이 메모리 기대와 실적 모멘텀, 목표가 상향까지 겹치게 되면서 신고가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전원주 장기 투자 사례처럼 시장은 스토리를 좋아하지만 결국 주가가 결정되는 건 실적과 사이클이다라는 점까지 함께 봐야 되겠습니다.